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말씀은 시편 138편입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보상해 주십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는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수고가 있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도 그랬잖아요. 자기가 한 개혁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은혜를 내려달라고요. 수고해서 보상해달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 상받기를 바라는 신앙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다윗이 생각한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통일된 이스라엘, 또한 자기의 삶, 이런 것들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가정, 예배당, 교회, 또 내 개인의 삶을 하나님께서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다윗이라고 환난이 없지 않았습니다. 7절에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환난 중에 다녀요. 왕으로서 받는 어려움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우리가 왕이 안 돼봐서 잘 모르겠지만 그가 갖고 있는 가정의 어려움, 나라, 정치, 외부로부터 오는 침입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두고 있어요. 우리도 어려움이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 있게 되겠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원수의 공격, 방해하는 그런 세력들, 성벽을 짓지 못하게 했던 세력이 있었던 것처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의지하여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절에 다윗이 주께 감사하며 주께 찬송합니다. 전심으로 감사했다. 우리가 감사해야 될 대상 주님이시고요. 우리가 찬송해야 될 대상도 오직 주께입니다. 다른 신이 아니에요. 다른 신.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한다 그랬는데요. 다른 신이 있어요. 우상이 있고 또 어떤 나라의 왕의 신 같기도 하고요. 신적인 존재처럼 자기를 신격화하기도 하잖아요. 그 신들 앞에서 다윗은 주께 찬송했다. 주께 감사했다. 누구를 높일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어떤 왕이 어떤 권력이 힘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께만 찬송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이 스페인이라는 땅에서 마음껏 주님을 찬송하고 마음껏 감사할 수 있는 것 큰 은혜입니다. 그렇지 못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것, 주님 주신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2절에 성전을 향해 예배하며 주의 이름께 감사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주의 말씀을 주의 이름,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높게 하셨다. 말씀을 높게 하셨다는 것은 말씀을 크게 하셨다. 주의 이름대로 전능하신 하나님, 또 여호와 샬롬, 여호와 라파, 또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이런 여호와의 이름대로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대로 그 말씀을 높게 하신 것에 대해서 지금 찬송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요, 3절 말씀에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응답하시는 것이 말씀이죠. 그 여호와의 이름대로 내게 말씀하셔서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다. 말씀이 내 영혼에 힘을 주고 말씀이 나를 강하게 했으므로 그 말씀을 갖고 계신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름에 걸맞는 말씀, 나에게 응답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 감사하고 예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그 말씀에 대해서 4절 말씀에요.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세상의 모든 왕들이 있잖아요. 신격화하는 왕들이 있어요. 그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그들도 여호와께 감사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신들은 그 말씀을 듣고 여호와께 감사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여호와 영광이 더 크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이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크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더 권위가 있고 더 크다고 하는 것을 지금 다윗은 믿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가장 크고 권위가 있는 것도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직분 어떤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으뜸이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요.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말씀에 다 따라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들려질 때 세상의 모든 왕들도 주께 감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왕들보다도 주의 말씀이 더 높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왕으로 삼고 있습니까? 무엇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이 가장 크고 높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응답되어지고 들려져서 힘을 얻고 영혼이 살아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이 살아나고 힘을 얻는 주의 말씀을 다윗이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주일에 이제 우리의 씨름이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라 권세자들, 통치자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는 악의 영을 상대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우리의 씨름이라고 했으니까 귀신과의 싸움은, 마귀와의 싸움은 바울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바울로 하여금 낙심케 하거나 또 흔들리게 하면 바울이 세운 교회들이 얼마나 그 실망감이 크겠어요. 그러니까 그 씨름이 있다고 하는 것을 주일날 말씀을 드렸죠. 그 씨름은 버티는 거예요. 네, 그 씨름을 할 때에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씨름을 할 때 씨름을 버틸 수 있는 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 씨름을 하려고 하지 않으면 근육이 생기지 않겠죠. 그러나 하면 할수록, 버티면 버틸수록 하나님께서 감당할 만한 힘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씨름을 할 때 선수예요. 씨름하지 않으면 은퇴하거나 그냥 포기한 선수가 되는데, 그래도 샅바를 붙잡고 있으면 그 사람이 영적인 싸움을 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경기에 임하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주의 말씀이 우리 영혼의 힘이 되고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우리에게 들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을 감사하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내게 응답하시는 말씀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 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왕들도 자기가 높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그 말씀에 대해서 그들도 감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크고 영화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크고 영화로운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셔서 영혼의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